우리 교회는 지난해부터 우리 교회 자체로 청년 헌신주일을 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19로 잠시 중단했던 청년 헌신주일을 지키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2부 예배 때에는 설교를 제외한 모든 순서를 청년들이 맡아서 예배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 헌신주일을 계기로 우리 교회 청년들이 장년들과 한 몸, 한 마음 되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제가 청년 시절에 궁금해했던 구원론의 한 부분을 설교의 주제로 삼아 보았습니다. 청년 시절에 궁금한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점도 좀 많이 궁금했어요. 세종대왕은 천국에 갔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살았기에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우리 선조들은 천국에 갔을까요? 지옥에 갔을까요? 우리 동네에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돌아가신 마음씨 좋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 이모 등은 구원받았을까요? 구원받지 못했을까요? 생각을 좀 넓혀서 기독교에만 구원의 길이 있을까요? 아니면 종교다원주의자들의 주장대로 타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을까요? 심각한 문제죠. 오늘 신약의 본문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분명하게 말해주는 본문으로 사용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이 말씀을 근거로 교회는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선포해 왔습니다. 이 말씀은 구원의 길이 예수님에게만 있다는 대단히 배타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 믿지 않으면 모두 지옥 간다 협박도 우리가 가끔씩 하죠. 이런 배타적인 말씀과 맥락을 같이 하는 말씀 구절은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이 사도행전 4장 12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이 예수밖에는 아무에게도 구원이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나라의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로 인해서 상당히 배타적인 구원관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또 생각이 커지면서 궁금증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교회에 다닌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욕심쟁이고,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이기적이고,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정직하지 않은 사람을 슬프지만은 종종 만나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도 구원을 받는 걸까? 이런 질문이 생겨요. 반대로 교회에 다니지 않지만은 그리스도인보다 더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 역시도 구원받지 못하는 걸까? 청년 시절에 이런 생각을 종종 해보았습니다. 목사가 되어서 교회 지도자들의 세계를 자세히 알고 보니까는요, 교회 지도자들이 모두 다 구원받는다고 말하기가 대단히 망설여집니다. 여기에 이제 더한 궁금증은 한국의 교회가 들어오기 이전에 살다가 돌아가신 우리 선조들 천국에 갔을까 지옥에 갔을까? 제가 우리 역사에서 좋아하는 인물이 고려의 충신 사육신입니다. 고려가 조선에 망할 때 조선 정부에 참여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한 6명의 학자를 사육신이다 이렇게 하죠. 역사 속에서 민족을 위해 목숨을 걸고 의리와 충절을 지킨 이 사육신 같은 충신과 선비들은 천국에 있을까요? 지옥에 있을까요? 아이, 궁금해요. 좀 더 보수적이고 배타적인 사고로 생각하는 신앙인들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기록되었으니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장에요, 여전히 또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오기 이전에 살았던 선조들을 예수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지옥 보내는 하나님이라면 공정의 하나님, 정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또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구원받았을까요? 예수의 이름을 알지도 못하고 부르지도 않았던 엘리야, 엘리사, 이사야 등, 이사야, 다윗 등은 구원받았을까요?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면 구약에 기록된 신앙의 영웅들도 예수의 이름을 몰랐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기독교가 전파되지 않아서 예수님의 이름을 알 수 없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선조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선조들이나 이스라엘 선조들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조상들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논리가 성립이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 우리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이 문제를 좀 풀어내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화면 요한복음 14장 5절에서 6절 같이 읽습니다. 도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예수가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여러분, 저 구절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도마죠. 여러분, 도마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제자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저 말씀이에요. 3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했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눈으로 직접 보았던 제자 도마입니다. 그런데 이 도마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 제자들은 메시아이심이 분명한 예수님이 영광의 길을 가려고 하지 않고 고난의 길을 가려고 하니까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흔들립니다. 도마는 주님께서 가시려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도마야, 흔들리지 마. 내가 가는 길이 진리의 길이고 내가 가는 길이 생명의 길이야. 확신을 가져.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전혀 모르는 조선의 백성들에게 내가 곧 길이야 진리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신 자신의 선조들을 향해서 내가 곧 진리다 이렇게 여러분 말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제자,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운동에 참여했던 제자, 이 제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니 흔들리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제자 도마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앞서서 인용한 베드로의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한번 뜨시겠어요? 화면 다시, 예. 사도행전 4장 8절에서 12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였다. 이 예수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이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이 말씀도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말씀은 누가 누구에게 한 말씀인가요? 베드로가 누구에게요? 그들에게 한 말씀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여러분, 그들은 누구예요?
베드로와 요한을 재판하고 있는 유대 권력자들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십자가에 죽임을 당한 예수가 부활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권력자들이 참으로 난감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유대 권력자들입니다. 자신들이 죽인 예수가 다시 살아났고 예수가 메시아라고 한다고 한다면 자신들은 대단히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증언을 하고 돌아다니는 베드로와 요한을 사람들이 믿어요. 많이 믿습니다. 그래서 유대 권력자들이 잡아다가 신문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장면이에요. 유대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이 하는 말씀이 옳기는 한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다면 자신들의 권력을 내어놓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면 현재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이권과 특권을 포기해야 돼요. 그래서 유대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살았다 주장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을 잡아다가 협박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베드로가 유대 권력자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이 예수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글을 읽으면서 깊이 주목해야 할 점은 말하는 사람이 누구이고 듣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걸 여러분 정확히 알아야 그 뜻을 올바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특정해서 한 말을 우리가 두리뭉실하게 이해해서 보편적인 사람에게 한 말로 이해하면요, 이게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배타적인 구원 교리의 근거가 된 이 말씀을 꼼꼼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예수님을 매우 잘 알고 있는 도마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배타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면밀히 살펴보았던 유대 권력자들에게 오직 예수 이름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유대 권력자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단지 이들은 예수님보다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특권과 권력을 선택한 것뿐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충분히 알고 있지만 예수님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세상적 이권을 선택한 유대 권력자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외칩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 얻습니다.
이렇게 배타적인 구원관의 근거가 되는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아는 사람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지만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해서 흔들리는 제자들, 예수님을 잘 알지만 예수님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선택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선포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 이 배타적인 말씀을 예수님을 모르는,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적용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의 구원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으면요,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격이 됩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잘못은 이런 배타적인 말씀의 근거에서 교회에 다니지 않는 비기독교인들을 멸망의 자녀, 심판받을 백성이다라고 우리가 가끔은 협박도 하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정죄해서는 여러분, 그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배타성을 띈 말씀은 예수 믿는 나에게 좀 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촉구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세상이 너무 좋아서 세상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나에게 하는 충고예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입니다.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갈수록 우리의 믿음이 자꾸만 희미해져 갑니다. 처녀 총각 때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해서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장년이 되어도 오지 아니하고 이제는 노년을 맞이했는데도 예수님이 오지 않습니다. 나이를 먹으면요, 재미있고 신나는 일들이 이게 생물학적으로 사라져갑니다. 이런 생물학적 여파인지는 몰라도 열정적 신앙이 자꾸만 식어져 버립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이 너무도 많아서 자꾸만 믿음이 흔들립니다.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조금 더 흔들리지 말고 좀 더 열심히 믿음의 삶을 살아갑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좋다고 하는 그 무엇에 현혹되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인생을 살아가세요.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 청년 헌신주일을 지키는 청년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청년들의 신앙이 그 어느 때보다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세대입니다. 세대가 그래요, 지금 여러분. 학교에서의 배움은 과학에 근거한 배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신 이런 것들은 자신 스스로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청년들은 과학의 세계에 살면서 신앙의 세계에 깊게 접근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더구나 세상에서는요, 신앙보다 돈이 더 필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돈 없는 사람들은 불쌍하게 보여도 신앙 없는 사람들은 불쌍하게 보이지 않는 세상이에요. 한 발자국만 떼어도 돈이 필요한 세상으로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가끔씩, 미안합니다, 교회 다니는 청년들은 가끔씩 자신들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과연 내가, 예수 믿는 내가 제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세상에서 성공에 집중해야지 하나님께 열정을 쏟는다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그리스도인의 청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마와 같이 이 길이 옳은 길인가 하고 흔들리는 청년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마. 세상 부러워하지 마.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를 잘 따라와. 그게 성공적인 인생이야. 이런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살면서 돈도 벌고, 예수 이름으로 살면서 출세도 하고, 예수 이름으로 살면서 성공도 해야 이게 진짜 성공이고 진짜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의 이름이 없는 출세나 성공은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만이 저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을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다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런 뜻이 담긴 말씀이니까는요, 이런 말씀들을 비기독교인의 구원을 판단하는 잣대로 사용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질문이 생겨요. 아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멸망의 자식이라고 말하지 말라면 전도는 왜 해야 되고 선교는 왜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 생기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협박이 좀 내포되고 있어야 전도도 먹히고 선교도 되고 그런 게 아닌가요? 예수님만이 절대적 구원자라고 배타적으로 세상에 선포해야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 세속에 물들어가는 살아가는 사람들이 과감하게 결단하고 예수 믿을 수 있을 것 아닌가요? 이런 질문이 여러분 생깁니다. 이 문제를 풀어내려면요, 배타성과 배타주의를 우리가 좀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리처드 도킨스라는 영국의 과학자가 이기적 유전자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모든 생물에게는 이기적 유전자가 존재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이 이기적 유전자가 있어서 모든 생물은 도태되지 아니하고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인간들도 이 이기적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인간에게는 이기성이 있는 거예요. 이기성, 이기심. 그래서 이기성은 뭐냐면 자기를 이롭게 하는 성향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누구나 배가 고프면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어야 자신이 살 수 있다는 이기성이 발동되어야만 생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잘 생각해봐요. 아무리 고통스러운 일을 당해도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울부짖는 상가집에 가서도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밥을 먹고 옵니다. 이게 여러분 이기성이에요. 설교 중에 제가 이게 물을 먹는 게 이기성입니다. 설교를 원활하게 끌고 가려면 물을 안 먹고 그냥 가야 돼요. 근데 이 물을 안 먹으면 제가 이게 목이 받치고 그러니까는 내 이기심이 발동돼가지고 먹어야만 설교를 해서 먹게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이해하니까 먹는 거예요. 이게 이기성이에요. 그래서 이기성은 자신의 삶을 지속하기 위한 욕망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드물지만 자신을 돌보지 않고 남을 잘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옆에 친구들이 안 써서 말합니다. 야, 너 실속 좀 챙겨라. 너도 살아야 하잖아. 그리고 우리 말하죠. 이 말은 이기성을 가지고 사회생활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충고입니다. 하지만요, 이기주의는 이기성과 다릅니다. 내 이기성은 대단히 중요하지만은 남의 이기성은 무시하는 게 이게 이기주의예요. 친구들과 식당에 가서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시키죠. 이게 바로 이기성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시키니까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묻지 않고 똑같이 주문해버리는 것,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건 이기주의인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시켰으면 다른 사람들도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을 시키도록 존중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이기성은 무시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으로만 시켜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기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성은 나의 생존에 필요한 욕망이지만은 이기주의는 타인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파괴적 욕망입니다. 배타성과 배타주의가 여러분 이와 똑같습니다. 배타성은 내가 좋아하고 내가 옳다고 하는 길을 걷는 것, 그것이 배타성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서 읽은 책의 한 80% 정도는 기독교와 관련된 책입니다. 타종교에 대한 지식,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학문의 수준, 이건 아마 겨우 교양 정도일밖에 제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수님에게서 길을 발견했고 예수님에게서 생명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저는 균형 잡히지 않은 독서를 한 지독히 배타성을 띈 사람입니다. 불교나 유교나 힌두교나 기타 다른 종교에도 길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공부해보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에게서 길을 발견해서 다른 종교를 공부하지 않고도 만족하면서 생명의 길을 따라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저를 만난 사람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제가 전도합니다.
이런 저의 신앙은 분명히 배타성을 띤 신앙이고 배타적인 인생입니다. 하지만 제가 걸어가는 이 길 말고 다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향해서 모두가 지옥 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른 길을 걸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충분히 다른 길을 걸어가 본 후에 구원이 있는지 없는지를 말한다고 한다면 그건 괜찮은 거죠. 하지만 자신이 가는 길 말고는 걸어보지도 않은 기독교인이 다른 길을 가는 사람을 모두가 지옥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배타주의 신앙입니다. 배타주의 신앙은요, 다른 사람의 관계를 파괴하고, 배타주의 신앙은 전도한다는 핑계로 타인을 정죄하고 파괴하고 전쟁까지도 불사하는 이게 파괴적 신앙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직하게 말한다면 세종대왕, 사육신 등의 우리 선조들에게 어떤 구원의 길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타종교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구원에 대해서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비기독교인들에게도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비기독교인들에게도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지 그걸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사랑의 하나님께서 비기독교인들에게도 또 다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분명한 것은 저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제가 발견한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선포합니다. 세상이 주는 달콤함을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보여지는 화려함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청년들, 이 세상에는 청년들의 마음을 붙잡는 좋은 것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이 우리 청년들이 인생을 다 산 후에 후회하지 않을 최고의 가치이고 최고의 의미이고 인생의 결론입니다. 예수 한 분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만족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의 화려함에 관심 두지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살아갑시다. 저는 목사라 많은 장례식을 참여합니다. 장례식에서 염울한 시신을 직접 육안으로 제가 보고 고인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하고 관을 닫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유심히 살펴보니까는요, 이 세상을 떠나는 그 어떤 사람도 세상에서 귀하게 여기는 무엇 하나 가지고 떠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우리는 세상을 떠날 때 예수 이름 하나 가지고 세상을 떠나는 순례자들입니다. 내 이름으로 등기된 그 무엇 하나 가져가지 못하고 다 두어두고 훨훨 떠나는 우리는 순례자예요. 그러나 꼭 기억합시다. 예수 이름 하나 가지고 세상을 떠나는 순례자입니다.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된다, 이 믿음, 이 확신에 찬 신앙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일생 동안 주님을 붙잡고 산 우리가 헛된 삶이 아니라 진리의 삶을 살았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남은 삶이 더욱더 예수님의 손 꼭 붙잡고 예수님과 더불어 열정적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